하나님을 만나면 되는데요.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만나면 되는데 인간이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대요. 왜 그럴까요? 제목 한번 다시 한번 해봅니다. 권사님이 제목 1과에서 10과까지 다 외우면 권사님이 선물 준다 했지요. 그래서 지금 제목이 진짜 중요해요. 자, 왜? 다 같이 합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1과 제목 뭐라고요? 2과 제목은 뭐라고요? 헷갈리죠? 그런데 헷갈리지 말고 딱 기억합니다. 한 번만 더 제목 해볼게요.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뭐라고요, 제목? 유온이 안 한다. 가영이 안 한다. 다시 시작. 다시 저디 안 한다. 시작. 오늘 여기에 답이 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알았지요? 그러면 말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입니다. 왜 인간이 하나님 만날 수 없냐 하면요, 다른 이로서는 이 말은요, 종교라고 봐요. 종교라고 보면 돼요. 복음 아닌 종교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 렘넌트도 다 암송하고 있는 구절 맞지요? 한번 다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다른 아멘. 우와, 암송 진짜 잘하네요. 자, 그러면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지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왜 인간이 행복이 없다 했지요? 맞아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행복이 없어요. 왜 떠났어요? 하나님을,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창조되었는데 왜 떠나게 되었지?
속아서 뭘 지었지요? 그렇지요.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을 영광에 이르지 하나님 떠나게 되었어요. 누구한테 속아서? 사단한테 속아서. 그러면요, 요 세 가지 문제가요, 인간의 근본 문제예요. 모든 인간의 문제는 어디에서 왔다고요? 요 세 가지 문제, 하나님을 떠나서 온 문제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 떠나 원죄 사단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적 상태는 어떤 상태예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영적 상태는요, 영이 어떤 상태일까? 영이 죽은 상태. 허물과 죄로 죽었던, 허물과 죄로 죽게 되었어요. 뭐가요? 영이 죽은 상태예요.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잡혔다 했죠. 영이 마귀에게 잡힌 상태예요. 그러면 이 상태라서 하나님을 만나면 되잖아요. 맞죠? 이 문제는요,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면 돼요. 그런데 인간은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없다? 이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들은요, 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까? 하나님 만나는 무엇을 몰라서? 맞아요. 하나님 만나는 무엇을 몰라서? 길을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하냐면요, 종교, 다른 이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모르니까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종교를 만들어서 열심히 해요. 그 다음에 열심히 하거든요. 열심히 섬겨요. 그런데 섬기면 길이면은 괜찮은데 이게 길이 아니기 때문에 방황해요. 종교로 틀린데 열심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거 길 아닌 것 같아 하면서 또 다른 길들을 찾아다녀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종교 생활하고 또 뭐 할까요?
그렇지요. 선행, 봉사, 그 다음에 율법 지키면 되는 줄 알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줄 알고요. 이 선행, 여기에 온갖 정성을 다해요. 그 다음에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알고요. 열심히 인간의 힘을 쌓아가는데 전 인생을요, 투자해요. 집중해요. 그런데 인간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나요? 없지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요, 뭐냐 하면요, 2, 3, 7, 5천 종족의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몰라서 종교, 선행, 인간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요. 그런데 이 속에서 2, 3, 7, 5천 종족의 사람들은 뭘 받아야 되냐 하면요. 뭘 받아야 되냐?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하나님 만나는 길, 구원. 구원 받아야 돼요. 그런데 보세요. 구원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오늘 구원이 뭔지 우리 렘넌트들과 같이 나눠볼 거예요. 자, 우리 구원이란 뜻은 뭘까요? 구원의 뜻은 뭐예요? 맞아요. 구원 받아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구원받지 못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돼 있지요. 구원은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을 받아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은 무슨 뜻이다? 건져내다 라는 뜻이지요. 그러면 인간은 어디에서 건짐 받아야 될까요? 맞아요. 여기 있죠. 이게 모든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원죄, 사탄에서 온 문제이기 때문에요. 자, 봅니다. 지옥, 하나님 떠나 방황하다가 어디 가냐면요, 지옥 가요. 그래서 구원은요, 이 지옥에서 해방받는 거예요. 구원은 뭐라고요? 어디에서 해방받는 거? 지옥에서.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다가 지옥 가는데 이 지옥에서 해방받는 거, 건짐받는 게 구원이에요. 또 원죄 문제 해결해야 되겠죠. 구원은요, 죄로부터 온 저주, 재앙에서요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은요, 어떤 문제 해결해야 돼요? 무슨 문제 해결해야 돼요? 안 본다, 안 본다, 지금. 무슨 문제 해결해야 돼요? 사단. 맞아요. 사단의 운명 속에 237 5천 종족의 사람들이요, 사단의 운명 속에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단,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서 그 운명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 구원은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할 수가 없어요. 구원은 누구? 오늘 기도했죠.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로만 가능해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 237 5천 종족의 사람들이 다 하나님 떠나서 원죄 가운데서 사단에 잡혀서 길을 몰라 종교 선행, 자기의 힘을 기르는데 지금 사용하는데, 여기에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구원의 길 전달하는 그 일에 우리 렘넌트들이 쓰임 받아야 돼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요, 우리 렘넌트들을 먼저 남은 자로 부르셨어요. 순례자로 부르셨어요. 정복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지금 필요한 게 뭘까요? 그러면 필요한 게 뭐예요? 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요, 자기의 힘 기르는데 모든 것을 다 투자죠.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뭐에 집중해야 될까요? 성삼위 하나님의 그 능력 받는 여기에 우리 렘넌트들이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강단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이걸 놓고 기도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그 다음에 우리 렘넌트 뭐 놓고 기도해요? 뭐 놓고 기도해요? 지금 오 능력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응? 뭐라고요? 안 들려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 다음에 능력. 그 다음에 삼시대의 능력. 그 다음에 요거 놓고 계속 이게 나에게 임하고 우리 모든 Remnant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게 전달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 힘 가지고 이 사람들을 살려야 돼요. 어제도 우리 권사님 기도 시간에도 나왔는데 하나님이 Remnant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있대요. 그게 뭐냐 하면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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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나가기 전에 내 업을 시작하기 전에 뭐부터? 공부하기 전에 뭐부터? 먼저 할 게 있어요. 뭘까요? 먼저 되어져야 될 게 있어요. 네 글자인데. 어? 뭐라고요? 오, 서유리 박수 잘했다. 우리가요, 세상 학교 현장에 나가기 전에 우리 7세들은 특히 가은아, 7세 가은이 혼자밖에 없죠, 지금. 가은이는요, 학교 가기 전에 뭐부터 돼야 되냐면요, 가은이가 이야기해봐. 뭐라고? 영적 서밋부터 돼야 돼요. 그리고 엄마 아빠보다 우리 Remnant들이요, 잘할 수 있는 게 있어. 그게 뭐라고요? 뭐라고요? 영적 서밋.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요, 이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받아서 왜 힘 받아야 되지? 2, 3, 7, 5천 종족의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는 길을 모른대요. 그래서 이 힘을 전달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영적 서밋 되고, 그 다음에 우리 Remnant들이 기능 서밋 되고, 문화 서밋 되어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 3 서밋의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 Remnant들 주신 최고의 선물이래요. 이 선물을 다 받아갑니다. 자, 기도드립니다. 기도손, 서가은 기도손. 자, 기도손 했나요? 기도는 기도드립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길을 몰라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구원의 길을 누리고 전달하는 절대 망대로 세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